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요한일서 3장 19절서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3장 19절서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시겠습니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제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말씀이 선포되는 가운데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의 마음에 커다란 감동과 위로와 회복과 치유가 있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가장 부족한 종에게도 은혜 주시고 부족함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증거하는 도구 되게 하나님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한 주간 동안 늘 잘들 지내셨습니까? 자, 옆분들 좀 나누보면서 좀 인사를 하겠는데요. 학생들은 뭔가 좀 얼굴에 해방감이 있을 줄 알고 기대하고 올라왔더니 뭐 얼굴이 여전히 해방감보다는, 자, 앞뒤 우리 좀 바라보면서 좀 서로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자, 잘 지내셨는지 학생들은 또 한 학기 수고했다고 또 이야기들 좀 해주시고, 자, 여러분 방학 동안에 학생들은 좋은 또 계획들 잘 세우셔서 한 학기 어떻게 돌아왔는지 걸어왔는지도 보시고 또 앞으로 한 학기를 어떻게 또 갈지 또 이렇게 또 잘 계획 세우는, 그걸 또 신앙 안에서 잘 계획을 세우는 힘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또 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나눕니다. 저번 시간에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하나님을 몰라서 연약하고 악하고 부족한 상태에 있을 때 이미 우리의 그러한 모습들을 정죄하거나 심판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그런 모습을 긍휼히 여겨주신 사랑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존재를 알리시기 위해서 우리를 일부러 힘든 상황이나 고난 가운데로 몰아넣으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힘든 가운데 처하게 되는 것은 악 때문에 우리가 악해져서 그것에 넘어지고 그것에 유혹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힘든 상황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선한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종종 듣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누가 악하고 범죄한 사람을 위해 죽었다는 소리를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그런 소리는 좀 들어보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악할 때, 저와 여러분들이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죄인 중에서 가장 형편없는 죄인의 괴수일 때 하나님을 외면하고 이기심과 거짓과 시기와 질투와 미움 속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그렇게 살아가면서 결국에는 영원한 죽음으로 걸어갈 수밖에 없었던 저희를 불쌍히 여기셔서 가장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가장 사랑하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런 사랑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랑은 조금도 변함없이 우리가 무엇을 하건 말건과 관계없이, 우리가 넘어졌었던 우리가 부족한 것과 관계없이 여전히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사랑은 위대한 것입니다. 약한 자들을 향한 끝까지 긍휼히 여겨주심과 약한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인내하심, 그리고 끝까지 용서하시고 받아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에 그 사랑이 위대한 것입니다. 이 사랑을 경험한 사람만이 이 사랑의 위대함을 알고 내가 어떠한 상태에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주셨는지를 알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위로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데까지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수치심과 열등감을 넘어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인간에게는 다양한 감정들이 있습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감정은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고 만족함과 관계된 그런 감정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는 악의 유혹에 넘어졌을 때 한 악한 감정이 인간 내면 안으로 숨어 들어왔습니다. 성경은 그 감정이 수치심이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창세기 3장 9절부터 10절에 보면 그때의 상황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원래 인간에게 주어진 감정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연관이 있는 것이었습니다. 자기 스스로가 자기에게 느끼는 감정도 자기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존재라는 인식 안에서 이루어졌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좌절이나 실망이나 자기 비하나 이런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하나님을 거역한 후에 자기 자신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바라보던 그 시각이 깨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찾아온 첫 번째 감정이 수치심이었습니다. 자기가 벗은 것을 보고 스스로 부끄럽다, 창피하다는 감정을 느낀 것입니다. 이 수치심은 이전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전혀 볼 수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기 이전에도 그들은 여전히 벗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벗음이라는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는 아름다움 자체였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인간을 보시고 아름다워하시고 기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것이 자기 스스로를 부끄럽게 여기는 감정으로 변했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의 내면에 수치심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범죄한 후 인간의 안으로 들어와 부정적인 감정의 모체가 되었습니다. 원래 인간의 내면을 가득 채우고 있었던 감정의 모체는 하나님의 감정과 똑같은 사랑이었습니다. 아시다시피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시며 인간의 몸에 하나님의 호흡을 불어넣으십니다. 그래서 인간의 내면에는 하나님의 성품이 들어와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인간 안에 가득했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면서 수치감을 느끼게 되었고, 이 수치감과 동시에 인간에게 찾아온 감정이 두려움이었습니다. 두려움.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은 후 하나님께서 인간을 부르셨을 때 그들이 등을 돌리면서 나무 뒤에 숨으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수치라는 것은 하나님의 시각이 아닌 타인의 시각으로 자기 자신을 보기 시작할 때 오는 감정입니다. 바로 인간은 이때부터 하나님의 시각이 아닌 다른 사람들의 시각에 의존해서 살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지금 사실 우리들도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실까 하는 것이 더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가 하는 문제에 더 집중하며 살아갑니다. 이것이 죄의 결과이고 수치심이 만들어내는 결과물들입니다. 이 수치심으로 인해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두려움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을 것에 대한 두려움이었습니다. 사람이 성장하면서 수치심은 비교를 통해 더 커집니다. 내가 저 사람보다 좋은 학교를 나오지 못한 것에 대한 수치감을 느끼고, 더 좋은 조건의 배우자나 더 좋은 조건의 아내를 만나지 못한 것 대한 수치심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저와 여러분들 중 어느 누구도 이 수치심에서 자유로운 사람이 없습니다. 다 이것을 가지고 있어요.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자기 자신에게 수치심을 느끼는 것이 열등의식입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해보니 나의 부족한 부분이 보입니다. 나 자신을 accept하지 못합니다. 이런 분들이 참 많습니다. 겉으로는 점잖은데 자기 스스로를 미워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이것이 심해지면 자기 학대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런 인생에 기쁨이나 비전이 함께 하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존재해야 될 인생인데 이 인생이 자기 스스로를 형편없는 인생으로 만들어가면서 장차 그 인생을 통해 나타날 하나님의 영광을 스스로 막아섭니다. 문제는 우리가 살면서 이 수치심을 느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 우리를 굉장히 힘들게 합니다. 세상이 나를 보는 기준에 맞추어 살려고 합니다. 그 기준으로 나를 보면 턱없이 부족합니다. 좌절이 오고 이게 당연한 결과입니다. 수치심이 만들어내는, 아니 죄가 만들어내는 결과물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돈이 없으면 수치심을 느끼게 됩니다. 아니 수치심을 줍니다. 키가 너무 작아도 수치심을 느끼고 키가 너무 커도 수치심을 느낍니다. 뚱뚱해도 그렇고 말라도 그렇습니다. 조금 인정받지 못하는 직업을 갖고 있다거나 평균 이하의 연봉이나 평균 이하의 학력을 갖고 있다 생각하면 수치심을 느낍니다. 그리고 수치감을 줍니다. 이게 끝이 없습니다. 하나를 이루면 이것이 좀 없어질 것 같았는데 수치심이 너무 강해서 성형해서 외모를 고쳤어요. 외모 수치심을 극복했다 싶었는데 학력이 안 됩니다. 학력에 대한 수치심. 아이오와 대학 잘 왔다고 생각했는데 뭐 하버드, 예일 스스로 또 위축되고 스스로 수치심을 느끼고, 문제는 이 수치심이 하나님을 향해 등을 돌리게 하는 가장 큰 원인이라는 데 문제가 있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긍휼의 존재로 바라보지 못하고 다른 이들과 비교해서 자기 자신을 형편없이 생각하고 하다 보니 다른 것으로 자꾸만 자기 자신을 꾸미고 드러내려 합니다. 교회에서 가끔 보면 제가 섬겼던 여러 교회들, 교회가 좀 규모가 큰 교회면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 이상하게도 아주 이상할 정도로 고집이 세고 자기 주장을 강하게 하시고 하시는 분들을 가만히 보면 세상에서의 열등의식과 이런 어떤 수치심들을 가지고 그것을 교회 안으로 들어와 표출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세상에서의 이런 수치심이나 열등감을 집으로까지 갖고 들어와서 집안에서 이것을 표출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집에서 왕같이 군림하고 그렇게 해서 나아지는 것 하나도 없습니다. 또 다른 상처를 계속 줄 뿐이고 이것이 악이 번져가는 방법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창세기 3장에서 시작된 한 개인의 악이 어떻게 가족관계에서 또 민족관계로 번져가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창세기 5장부터 11장 이후에 나타나는 그런 일들 아닙니까? 저는 이 수치심과 열등감에서 고통스러워하면서도 그것을 뿌리치고 하나님 앞으로 나오지 못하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토해내지 못하고 그것을 끝까지 붙들고 있는 그런 많은 크리스찬들을 보았습니다. 이런 수치심과 열등감에 옷을 벗어 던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이 비교의 대상이 아니라 나와 똑같은 하나님의 긍휼을 받는 형제 자매로 보이게 됩니다. 이러한 수치심이나 열등감에 계속 빠져있는 한 결코 하나님을 향해 눈을 돌릴 수 없고 하나님의 영광과 그분의 나라를 위해 사용돼야 할 인생이 쓸데없이 세상이 요구하는 그런 일들을 하느나 자기 수치심 메꾸는 일을 하느나 자기의 인생의 시간들을 다 보내게 됩니다. 아무리 많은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 앞에서 이 수치심과 열등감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한 다 일시적으로 잠시 나무 뒤에 숨을 뿐이지 하나님 앞에서 내가 드러나는 것을 두려워해서 결국에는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리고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신앙생활 하는 척 하면서 하나님과 등을 돌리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수치심을 극복하기 위해서 세상 사람들이 하는 방법들을 보십시오. 어떤 방법을 씁니까? 훌훌 털어버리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자. 긍정적인 마인드. 그러나 이게 뭐 항상 됩니까? 현실 앞에서 늘 무너집니다. 어디 산에 올라가서 살지 않는 한 우리가 관계를 맺고 있는 관계 속에서 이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기가 그리 쉽지 않아요. 없어지지 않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수치심을 마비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예 이런 생각이 들을 때마다 술을 마시거나 마약을 하거나 수치심을 잊을 수 있는 스릴 같은 것, 이런 것 집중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중에 이런 일을 해보신 분들, 이게 잘 됩니까? 그렇지 않아요. 답답해서 잊기 위해 술을 마셨는데 찾아오는 것은 그 다음날 뭡니까? 두통, 속쓰림.
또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까? 한 가지 잘하는 것을 찾아내어서 거기에 완전히 막 올인합니다. Addicted 하죠. 나이가 들어가면서 남이 안 하는 신기한 취미, 이상한 동물을 기른다든지 이런 보면 다는 아니겠지만 심각한 수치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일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애완용, 도마뱀 이런 거. 운동도 마찬가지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주 정말로 addict되어서 취미생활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미국에서 그런 분들 꽤 많이 봤는데요. 그러면서 이 수치심으로 자유로워질 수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같이 운동하다 보면요, 좀 나이 들고 운동도 좀 오래 하고 이랬으면 승부에 좀 유연하고 좀 승부에 좀 관대해질 줄 알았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런 보면 같이 운동하다 보면 좀 운동 좀 많이 했다는 분들이 더 치사하게 운동을 합니다. 테니스 같은 거 쳐보셨던 분들 아시겠죠? 아웃 라인이 저 뒤에 보입니까? 저쪽은 안 보입니다. 저쪽 라인은. 아웃이 아닌 것 같은데 아웃. 그리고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 엄청난 분노를 쏟아놓습니다. 그 점수 하나 더 얻어서 어떻게 하겠다고. 탁구를 치면서도 어느 정도 경력이 된 분이 서브를 넣으면 눈을 이쪽으로 가 있으면서 저쪽으로 서브 넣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권사님하고 탁구 치면서. 아니 그거 뭘 그렇게 강력한 승부심을 가지고 이기려고 목숨을 건 것 같이. 이게 점점 더 심해지는 겁니다. 나이가 들면 좀 더 유연해지겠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배운 것과도 상관도 없어요. 수치심을 잊으려고 배웠는데 더 심한 자존심만 강해지는 것 같고 병들어가는 겁니다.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 수치심과 열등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감정이 아닙니다. 범죄한 후 사탄이 하나님과 등을 돌리게 할 목적으로 인간의 마음에 집어넣은 감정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분명히 이런 감정들로부터 우리가 자유스러울 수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들에게 선포하신 복음의 내용이고 십자가입니다. 이런 감정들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선포하신 마태복음 11장 28절의 말씀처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선포하신 이 무거운 짐에 해당하는 것들입니다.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이 수치심으로부터 치유를 받는 과정은요, 절대로 나 자신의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과정이 아닙니다. 이런 것이 아니에요. 나 자신을 개선하는 과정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굴복하는 과정입니다.
자꾸만 지금의 나를 고쳐보고 노력하고 하는 것, 그 문제입니다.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세상의 요구대로 자기 자신을 더 잘 포장해 보려고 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오늘 본문 19절의 말씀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오늘 본문 19절입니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아멘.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지신 십자가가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저와 여러분들을 진리의 영역 안에 두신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깨끗하고 우리가 진리라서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 안에 우리를 넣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더 이상 우리가 스스로를 바라보는 그런 열등감 가득 찬 모습이 아니라 진리에 속한 온전하고 흠없는 하나님의 자녀로 저와 여러분들을 보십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이 마음을 하나님 앞에서 굳세게 붙들면 됩니다. 금그릇이라고 부끄러워할 것이 전혀 없습니다. 금그릇인데 더러운 오물만 가득 담고 탐욕과 욕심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런 그릇은 결국 하나님 보시기에 더러운 그릇입니다. 질그릇이라도 흙그릇이라도 우리 안에 귀한 것을 담고 있으면 하나님의 손에 귀하게 사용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사람이 나를 바라보는 그 눈과 시선 때문에 힘들어하거나 아파했다면 오늘 그것을 하나님 앞에 좀 내려놓으십시오. 하나님들이 여러분들을 존귀하게 보십니다. 하나님들이 여러분들을 귀하게 보시며 여러분들의 있는 그대로를 받아주셨습니다. 아멘. 다른 사람들과 비교할 필요도 없어요. 5달란트 받은 자가 있는 것이고 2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많이 받은 자들에게는 더 많이 요구하실 것입니다. 죄송하지만 더 좋은 음식, 더 좋은 집, 더 좋은 환경과 기회를 누린 사람에게는 더 많은 주를 위한 열매들을 요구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릇의 비교는 무의미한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지금 현재 나에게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하고 그것으로 주를 위해 헌신하고 달려가고 나의 삶을 주를 위해 지금 사용하고 있는가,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좋은 옷을 입었다고 고귀한 척 할 필요도 없고 그렇지 못했다고 스스로 수치감을 느낄 필요 없습니다. 나의 가장 솔직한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그분 앞에, 그분의 눈에 나는 더 이상 다른 사람들과 비해 못나고 못하는 존재가 아닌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을 받는 귀한 존재임을 믿음으로 붙들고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요한일서 3장 20절의 말씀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오늘 본문 3장 20절 시작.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아멘. 나의 부족한 부분과 나에 대해 불만족하는 부분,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나의 존재의 한 부분입니다. 내가 스스로 수치심을 느끼는 나에 대한 그 부분들도 하나님은 그것을 이미 다 아시고 그것을 긍휼히 여겨주셨고 그것을 사랑해 주셨습니다. 세상이 나를 바라보는 시각들을 버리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시는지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수치심들이 여러분들에게 준 결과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주었습니까? 여러분들에게 평안을 주었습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불안과 분노들을 주었을 것입니다. 사랑을 주었습니까? 아닐 것입니다. 오히려 열등감 때문에 누군가를 더 원망하고 미워하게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왜? 자꾸 다른 사람의 시각으로 나를 바라보려 했기 때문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더 사랑해야 하는데 서로들을 비교하면서 상황들을 나와 이렇게 맞춰보니 사랑하기가 어렵습니다. 미워하고 편이 나누고 불편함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탄이 우리들에게 주는 것들입니다. 로마서 8장 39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했든지 어떠한 기구한 삶을 살았든지 또 세상에서 명예를 얻었든지 그것과 관계없이 그분은 무조건 우리를 사랑하시고 오히려 우리가 가장 형편없는 순간에 더욱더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를 받아주셨습니다. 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까? 우리가 형편없는 죄인이었기 때문에, 또 우리가 너무나도 많은 수치심과 열등감을 가지고 쓰러지고 또 쓰러졌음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것을 더 불쌍히 여겨 주셨습니다. 우리 가운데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분들 계십니까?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더 긍휼히 여겨주십니다. 그리고 존귀한 자녀로 이미 받아주셨습니다. 우리가 용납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용납하셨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창피하고 부끄럽게 여기는 것들도 하나님은 전혀 부끄럽게 여기지 않으십니다.
이것이 참 복된 소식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수치심을 느낄 때마다 바라보아야 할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세워주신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를 볼 때마다 우리가 느껴야 되는 것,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나를 통해 장차 나타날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우리는 깊은 수치심을 느끼며 어떨 때는 무자비할 정도로 자기 자신을 원망하고 미워하고 책망하고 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있는 그대로 저와 여러분들을 받아주셨고 사랑하고 계시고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는데 누가 우리를 책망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보다 뛰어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높은 통찰력을 가졌겠습니까? 세상이 하나님보다 더 위대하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에게 무엇이라 말씀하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지금 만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 때문에 근심하고 계신데 지금 수천 수만의 사람들이 내 앞에서 나에게 꾸벅 인사를 하고 그들 앞에서 나의 이름이 높아진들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런 것은 길어야 40년, 50년입니다. 반대로 하나님께서 나를 다 용서하시고 지금 있는 나의 모습 그대로를 받아주시고 여전히 사랑하고 계시는데 수만 명이 나를 비난하고 욕한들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이 나를 바라보는 눈으로 나를 바라보지 맙시다. 자꾸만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 거기에 민감하며 반응하며 살아가면 안 됩니다. 이런 것들이 나에게 계속적인 수치심과 거절감 그리고 하나님과의 멀어짐을 가져다 줍니다. 그리고 세상이 요구하는 대로 나를 만들어가느라 인생의 시간을 허비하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것이고 그분의 영광이 나타나는 데 사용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어떤 것으로도 수치심과 거절감 이런 것들을 끊어버리기 힘듭니다. 이것은 먼저 나 자신이 용납되어야 가능한 것인데 하나님의 사랑과 용납만이 나 자신의 용납을 가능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사랑 앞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여시기 바랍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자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에서 우리를 내쫓으려고 비난하는 우리 내면의 목소리가 들려올 때도 도망가거나 숨지 말고 당당하게 그렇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의 나를 있게 합니다. 여전히 부족하고 쓰러지고 또 쓰러질 것이지만 오늘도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앞에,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앞에 제가 조용히 섭니다.
다른 사람이 세상이 나를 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보시는 그 사랑이 가장 귀합니다. 이렇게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어떠한 비난과 책망도 우리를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우리 잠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수치심들, 열등감들, 사실 이것이 아무 문제 아닌 것 같은데 이것이 자꾸 우리 안에 거하면서 다른 죄악들을 만들어냅니다. 거짓말하게 하고, 이게 참 문제인 것 같아요. 교회 안에서 이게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좀 해결이 돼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도대체 이런 것들이 무엇이 있었는지 하나님 앞에 말씀드리고 하나님 저를 좀 만져주십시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세상 사람이 나를 바라보는 시각에 맞추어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나의 인생의 시간들을 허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보시는 시각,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바라보면서 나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런 도구 되도록 준비하고 드리고 헌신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학생들은 한 학기 동안 하나님 이렇게 공부를 잘 마칠 수 있게 하셔서 참 감사합니다. 한 학기 시작하기 전 여러분 얼마나 염려하고 또 걱정했을 텐데 하나님께서 한 학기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하나님께 참 감사드리고, 잘 못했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 모든 것 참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어떻게 했건과 관계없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진실된 도구 되게 하나님 저를 사용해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우리 이렇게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주셨던 모든 것을 좀 생각하면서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 이렇게 잠시 기도할 수 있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